야, 다현아, 오늘 왜 보자 했냐면
음.
이제 내년 1월에 KBS에서 개그맨 공채 시험이 있단 말이야.
음.
몇 개 준비를 했는데 너가 좀 웃음에 냉정하잖아. 웃긴지 안 웃긴지 들어봐줘.
알겠어, 알겠어.
너 인도가 몇 시인지 알아?
아니?
인도네시아. 재밌어?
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아?
어.
그리고 성대모사 또 준비했는데 말죽거리 잔혹사 봤어?
음. 아, 권상우 나오는 거.
권성우가 학교 짱한테 맞짱 뜨자고 하는 거 있잖아.
이 씨발놈아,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 올라와.
내가 그거 한번 따라해볼게.
어.
도시락 먹고 있다. 옥상으로 따라와 이 띠발놈아. 야, 나 때문에 웃는 거지.
약간 그런 것 같은데.
그래?
어.
띠발! 띠발놈아! 이 띠새끼야! 사람들이 재밌었는데?
야, 다른 게 있어, 다른 게.
야, 나 성대모사 또 있어, 또 있어.
어, 진짜?
안녕하세요, 아이유입니다. 네, 너 이거 누군지 한번 맞춰봐봐. 나가 죽어 이 새끼야! 우리 아빠.
야, 똑같다.
똑같지?
어.
우리 아빠 똑같지?
어.
맨날 들었거든. 사물 개그도 준비했어.
사물 개그.
소품 개그야 이거. 이게 뭐게?
눈사람?
조랭이 떡. 맛있다. 조랭이 떡 맛있다. 재밌어?
아, 야, 웃긴데 진짜?
웃겨?
어.
떡 좀 드실래요? 내가 웃긴가 봐. 내가 개인기로 이제 남들 다 하는 거 말고 나만 좀 튀게 할 수 있는 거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가, 너 혹시 비트박스 할 줄 알아?
조금?
내가 신체 부위로 이렇게 비트를 탈 줄 알거든.
음.
북치기 박치기라도 이렇게 대충 해줘봐. 알았어. 가슴으로 내가 비트 타볼게. 야, 웃긴가 봐. 야, 나 양쪽 따로 움직이거든. 이렇게 같이도 움직이고 오른쪽 왼쪽 같이.
와.
가슴이 한 C컵 돼야 가능하거든. 나 C 되거든 진짜.
남자가 씨된 사람 뭐 있어?
그럼 남자 C 나밖에 없지. 나랑 아마 한 이승윤 이 정도? 요즘에는 그 개그맨들이 개그만 잘하는 게 아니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막 장기들이 많더라고.
그
내가 춤을 한 2년간 따로 이렇게 배워서 사실 말 안 했지만 살짝 한번 춰볼게.
2년?
음악을 잠깐만.
와, 이거를 아, 고생했다. 와, 진짜, 아, 고생했다.